네, 저는 지금 현재 한국정신건강사회복지사협회 제14대 회장을 맡고 있는 최경숙입니다. 회장이기 이전에 협회원이죠. 그것도 평생 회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는 대학에 있지만 현장에서 약 20년간 일을 했어요. 병원에도 있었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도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런 정신건강 사회복지사의 역량을 충분하게 쌓은 다음에는 관련 분야, 특히나 이제 아동 쪽이에요. 그래서 성폭력 피해 아동 지원센터의 초대 소장을 역임했고, 그 다음에는 또 백혈병 소아암협회에서 사무총장도 맡아서 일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다양한 곳에서 정신건강 사회복지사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저희 한국정신건강사회복지사협회는 4,300명 정도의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신건강사회복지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2021년 12월 1일 기준 5,611명입니다. 그리고 저희 협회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과 전문성 향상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고, 근본적으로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들의 복지 증진과 국민들의 정신건강복지 증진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먼저 남인순 국회의원이 발의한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개정을 위해 국회의원실을 방문해서 의견을 개진했고요. 그 의견을 반영시켰습니다. 정신건강사회복지센터 종사자의 고용 안정은 누구의 책임인가 라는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또한 천안시 서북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조속한 종사자 복귀를 위한 성명서를 또한 발표했습니다. 정신건강 4개 단체와 연합하여 증가하는 정신건강 욕구 제대로 활용되고 있나 라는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정신건강 사회복지사의 위기경험 실태조사를 또 실시했고요. 한국동기면담협회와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화여대 뇌융합과학연구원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수요기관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지역복지 자원을 활용한 주민 마음건강 지원 체계 구축 사업인 마음충전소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들의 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선정되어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크게 두 가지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우리 정신건강사회복지사의 전문성 강화이고, 또 그분들의 처우 개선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리 그 정신건강사회복지사들이 영향을 받는 정신보건법이 그 2017년에는 정신건강복지법으로 전면 개정이 되면서 당사자들의 삶의 질을 옹호하는, 그리고 또 그들의 정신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해왔고, 그렇게 됨으로써 좀 더 전문성을 요구하게 됐는데, 2021년도에는 제2차 정신건강 기본계획이 또 발표되면서 이제는 정신질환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정신건강 증진에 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전문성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 협회가 회원분들이 계속 그것들을 발전시켜 나가고 그리고 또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나아가서는 전문성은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전문성 강화된 것들을 계속 유지해 나가고, 그리고 현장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중요한 거는 우리 협회원들의 처우가 개선이 돼야 되고 또 그 전문성에 합당한 처우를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 정책 제안도 하고, 또 정책 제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입안을 할 수 있도록 뭐 토론회라든지 아니면은 적극적으로 법률 제정하는 것에 이제 국회의원들을 조명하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법적으로 처우가 개선이 될 수 있는 노력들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요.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No pain, no gain. 살아보니까 힘들지 않고 얻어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원분들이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힘든 일이 있을 때 포기하지 마시고 그것을 견뎌내야지 얻고자 하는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때 힘들 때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희 협회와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힘 닿는 데까지 협회원들 여러분을 성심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No pain, no gain 함께 하시죠.